네, 반갑습니다. uEngine 박용주라고 합니다. 자, 앞서 설명 잘 들으신 Agile을 포함한 우리 cloud native한 strategy들, 전략들을 잘 녹여서 교육으로 제공하고 있는 사이트가 MSA School, msaschool.io 도메인을 쓰고 있습니다. 자, break time 전에 간단하게 MSA School에서 제공하고 있는 교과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우리 마트에 가시면 무료 시식 코너가 있습니다. 자, MSA 스쿨에도 여러분들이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교육과 자, 유료 교육 그리고 컨설팅으로 크게 다양한 교육 기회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교육은요, 우리 매월 2주차 수요일, 매월 2주차 수요일에 무료로 개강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도메인에서 신청을 하시게 되면 누구나 무료로 교육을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교육은 말씀드린 MSA의 기본 개념과 cloud native, 즉 microservice를 분석부터 구현하고 배포하고 운영하는 모든 과정의 내용들을 half day, 보통 한 4시간 정도의 일정으로 짧은 시간에 알아보실 수 있는 과정으로 가장 trendy한 구현 패턴들을 중심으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무료 교육은 작년부터 저희가 꾸준하게 교육 신청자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과정이고요. 자, 그다음 유료 교육이 있습니다. 우리 마트에 다양한 기성복들이 있듯이 해당 MSA 스쿨에도 자, 유료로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에 맞는 교육 기회들을 선별해서 수강하실 수 있는 교육들이 있습니다. 자, 크게 보시면요. 자, 우리 초급자를 위한 초급 과정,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의 핵심 과정과 좀 더 advanced한 고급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과정들은 말씀드린 Biz DevOps라고 하는 우리 분석 설계부터 구현하고 배포 운영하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초급 과정인 객체 지향 설계부터 해서 그다음 Spring language 기반의 구현, backend, frontend를 포함해서 클라우드 VM에 배포하는 초급 과정을, 그리고 event driven한 말씀드린 domain driven design 전략과 전술 기반의 event storming, 그리고 event driven한 microservice를 다양한 패턴으로 구현할 수 있는 구현 과정과 Kubernetes container orchestrator 기반의 mesh를 포함한 운영 과정으로 구성된 핵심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핵심 과정들이 좀 더 advanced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각 Biz DevOps의 과정들로 구성된 고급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저희 MSA 스쿨은 핵심 과정에 focusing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핵심 과정으로 구성된 우리 기성복들 4개 맞는 옷, 우리 회사에 적합한 교육을 choice할 수 있는 과정들은 다시 4개의 세분화된 교과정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크게 온라인 과정과 standard, flipped, 그리고 enterprise 과정 4개의 세부 과정이 핵심 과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 과정은 강사가 참여하지 않습니다. 자, 말씀드린 Biz DevOps의 사전에 영상으로 구현된 강의 영상을 구매하셔가지고 총 36개의 디테일한 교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자가학습으로 온라인 과정을 구매 후에 학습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일반적인 DDD 기반의 핵심 과정이 standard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사와 함께 4일 동안 biz 파트의 event storming, 도메인 주제 기반의 구현과 클라우드 기반의 배포 운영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해당 CSP는 우리 구글 GCP나 또는 아마존 Azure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총 4일 과정으로 강사와 함께 진행된다. Standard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해당 standard 과정에서 비용적인 부담이 있다라고 느끼시는 사이트에서는 이 biz 파트만 말씀드린 event storming, DDD 기반의 biz 파트만 강사와 함께 진행을 하고 나머지 구현이나 운영 파트는 온라인 과정에서 말씀드린 자, 촬영된 deep dive한 영상 기반으로 자, 학습을 영상으로 학습하실 수 있는 그런 flipped 과정이 있습니다. 자, flipped 과정은 flipped가 뭔가 역행하는 거꾸로의 그런 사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영상 기반의 dev와 ops 파트를 그리고 biz 파트는 교육 강사와 함께 진행한다라고 약간 하이브리드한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enterprise의 핵심 과정은 현재도 우리가 대기업을 중심으로 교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총 capstone 프로젝트를 포함해서 약 14일 정도의 아주 deep dive하고 long-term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초 과정의 fundamental 과정, 말씀드린 핵심 과정이 다시 4개의 세부 과정으로 선택이 되어져 있고 우리 회사에는 이러한 교육이 맞을 것 같다라고 하는 과정을 선택하셔가지고 신청 후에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컨설팅은 on-site에서 또는 온라인으로 해당 주제 도메인 기반, 우리가 이번에 파일럿이든 POC가 예정되어 있거나 또는 프로젝트에 해당 도메인 주제 기반으로 먼저 저희와 같이 또는 on-site 내용으로 컨설팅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시간 단위로 구성이 되게 되고 해당 진행될 on-site의 도메인 주제 기반의 다양한 biz DevOps 파트에서 저희가 컨설팅 및 질의응답을 해드리게 됩니다. 자, 말씀드린 내용들은 우리 온라인 사이트인 해당 도메인 msschool.io에서 또는 help@uengine.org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저희가 바로 피드백을 통해서 교육을 진행할 수가 있고 우리 회사의 교육 수강자가 많다. 자, 교육 비용적인 측면도 궁금하실 텐데 해당 10명 단위로 증가가 될 때마다 저희가 대폭 할인율을 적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디테일한 내용들은 우리 메일을 주시거나 또는 해당 사이트에서 자세한 커리큘럼을 확인하시고 요청을 주시면 저희가 충분한 빠른 시일 내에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드립니다.
자, 해당 내용을 잘 참조하셔가지고 내게 맞는 또는 우리 회사에 또 프로젝트에 맞는 교과정을 잘 선택해서 좋은 교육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이상 짧은 교육 소개, 교과정 내용 마치겠습니다.
네, 이사님 설명 감사합니다. 지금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교육과정들이 저희 MSA 스쿨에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MSA 스쿨이 제공하는 교육과 컨설팅에 참여할 기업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많은 기업들이 이제 DX를 필요로 하시고 그에 대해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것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교육들이 첫째, 배워야 할 내용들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 무엇을 배워야 할지 판단이 좀 어렵고, 둘째, 좀 비용이 부담스럽고, 그리고 교육이 현업에 적용될 수 있을지 효과가 얼마나 될지 잘 알 수가 없어서 교육 수강을 주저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웨비나 내용과 마찬가지로 저희 MSA 스쿨이 제공하는 교육은 첫 번째, 챗GPT를 연계해서 분석, 설계, 구현, 배포까지 한 번에 기업이 현재 가장 필요로 하는 분야에 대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고요. 둘째, 지금 설명드리신 것처럼 플립 러닝을 통해 교육비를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생들이 단순 이론이 아닌 배운 내용을 직접 구현하는 실습을 진행하면서 교육 효과를 즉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실습 시 보조 강사가 투입돼서 어려움을 겪는 수강생에게는 즉각적으로 tutoring을 제공합니다. 저희 교육을 수강하고 있는 기업들이 이런 교육 과정들을 바탕으로 수강생들로부터 많은 좋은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으로 저희 MSA 스쿨이 제공하는 교육은 교육의 효과가 없을 시 효과가 나올 때까지 무상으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에 대한 효과를 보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금일 웨비나 참여하시는 기업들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교육에 대해 30% 할인을 제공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셨던 컨설팅도 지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개발과 DX에 갖고 계신 어려운 점들을 저희와 함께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갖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SA를 적용하려는 기업이나 컨설팅을 수행하려는 업체가 주도적으로 정한 도메인 주제를 기반으로 인텐시브하게 진행되는 MSA 교육과정입니다. 컨설팅은 신청 기업이 신청한 도메인 기반의 eventstorming 예시, Cloud native application 구현 예시, 컨설팅 및 질의응답, 유사 사례를 통한 컨설팅 자유질의응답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MSE즈와 함께할 파트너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업에서 저희 MSA를 적용함으로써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모델을 찾고 있는데요. 이미 교육으로 인정된 저희와 함께 단순 거래 관계가 아니라 동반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 기업 모델을 좀 찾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을 드린 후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업 저희 설명에 대해서 마치고요. 저희 웨비나는 매주 두 번째 수요일 다른 주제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항상 저희 쪽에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겠습니다.